네, 안녕하세요. 폭스파츠입니다. 현재 입고된 차량은 벤츠 e클래스 W213 모델이고요. 이 차량에 작업할 내용은 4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보조 배터리입니다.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제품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Z9000 이번에 새로 또 나온 모델이죠. Z9000 4채널 사이드 카메라는 블랙으로 색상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나비에서 나오는 커넥티드 프로 플러스 이렇게 들어가시고, 먹싱 박스 4채널 중간에 이제 필요한 먹싱 박스, 그리고 에코파워팩 라이트 슬림 S16 모델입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얇게 나오죠. 슬림하게 이렇게 해서 장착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저희는 항상 블랙박스 벤츠나 이런 걸 하면서 항상 강조하는 게, 여기 보시면 이 순정 블랙박스를 탈거를 해서 이쪽 우측으로 옮기고요. 메인이 Z9000이 이쪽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커넥티드가 설치가 되고요. 사이드 카메라는 이쪽으로 설치가 될 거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기존의 순정 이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를 방향을 실내로 돌려서 실내를 촬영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Z9000 후방 카메라를 뒤쪽을 촬영하게 이렇게 해서 장착이 될 겁니다. 장착 소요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소요되시고요. 장착하고 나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박스와 보조 배터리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key on을 한번 해볼게요. 시동을 거시게 되면 이제 전원이 들어가게 되고요. 기존에 있던 순정 블랙박스 위치를 이쪽으로 옮겨 드리겠습니다. 옮겨 드리고 화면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실내를 촬영하게, 주행 중 실내를 촬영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커넥티드 프로 플러스, 그 다음에 Z9000 4채널, 이렇게 한 번을 누르면 전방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누르게 되면 사이드 카메라, 양쪽 사이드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해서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순정 블랙박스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장착이 완료되었고요. 그리고 모든 설정은 저희가 다 확인, 이제 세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서 안 만지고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증서도 이렇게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커넥티드 같은 경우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충격이 왔을 경우 어플리케이션으로 알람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착이 된 거고요. 그다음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장착이 되었습니다. 왼쪽이 Z9000 후방 카메라, 오른쪽이 순정 블랙박스 실내 촬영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고객님께서 S16을 장착하신다는데 이제 용량을 좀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S20으로 바꾸셨어요. 이쪽 하단으로 해서 저희가 벨크로 부착해서 장착을 해드렸고요. 트렁크에 짐이 많은 관계로 하단에 바닥에 들어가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장착이 완료가 되었고요. 주차 모드까지 다 넘어가는 것까지 확인하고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사이드 휀다 쪽에 부착하는 거고요. 휀다에 구멍을 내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부착형입니다. 떨어지지 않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벤츠 같은 경우는 호수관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안 보이게 이렇게 해서 배선 처리까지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장착 문의는 저희 폭스파츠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희 폭스파츠는 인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